에서 왔다는 거, 천연이라는 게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은데 다음도 이제 천연자가 붙은 별명입니다. 미네랄 비타민이 농축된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. 그러니까 우엉이나 마 같은 뿌리 채소에 그렇게 영양 성분이 많다면서요, 교수님?
아, 네, 맞습니다. 식물을 자라게 하는 근본의 힘이 뿌리잖아요. 네. 그래서 이 뿌리 채소는 비타민, 미네랄, 단백질뿐만이 아니라요. 그러니까 우엉과 마 같은 뿌리 채소를 먹게 되면은 염증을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도 섭취하게 되고요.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어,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땅속의 보약이라고 이렇게 불리는 거예요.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아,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, 너무 힘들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우엉과 마 같은 뿌리 채소에는 그 녹색 채소에는 부족한 사포닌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증가시켜주고 이 가을에 식탁에 챙기시게 되면은요, 기운을 주면서 그러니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음.
그렇군요. 우리가 영양제 얘기가 나오면 꼭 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더 좋다 했는데 정말 천연으로 섭취할 수 있는 종합 영양제가 여기 있었네요.
그러니까요.
다음은 또 요즘 같은 환절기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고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릴 때 몸에 뭐 좋은 거 없나 이렇게 생각하시죠? 바로 거기에 좋은 게 여기 있습니다. 피로 풀고 기력을 올리는 천연 기력 증진제 역할도 한다고요.
아, 네.
배 교수님.
맞습니다. 이 우엉과 마 같은 경우에는요, 예로부터 이 자연강장 효과가 상당히 뛰어난 식품으로 알려져 왔는데요. 이는 필수 아미노산인 아르기닌이라고 한 성분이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고 정자 활성도 늘려주면서 발기부전 치료제로도 활용될 만큼요, 활력을 불어넣는 효능 자체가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고요. 이로 인해서요, 이 아르기닌 성분 자체가 어, 피로를 풀어주고 기력을 좀 증진시켜주고 또한 성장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.
네. 아유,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먹었나 싶어요.
네.
오늘부터 식탁에 영양제 대신 우엉마를 올려놔야겠어요. 근데 사실 이 우엉마는 익숙한 채소가 아니다 보니까 좀 낯설기도 하거든요.
그러니까요.
네. 선생님, 어떤 우엉과 마를 골라야 할까요?
어.
네. 저는 참 익숙한데 우리 효실 씨 익숙하지가 않았나 봐요.
낯설어요. 낯설어요.
<laughs> 지금 보면은 이거는
네.
예.
우엉이고요.
네.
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잔뿌리가 없는 게 좋아요. 네, 잔뿌리가 없이 매끈한 게 좋고 이건 제가 좀 잘 보이라고 닦아놓은 건데요.
아. 매끈한 거. 예.
그리고 너무 가는 거보단 동전, 오십 원짜리 동전 두께만 한 게 좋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여기 부러뜨렸을 때, 오, 이것도 싱싱하죠?
어.
오, 야, 이거 보실까요?
네, 이게 보면은 혹시 바람든 무 보면은 속에 비었잖아요.
네. 네.
그것처럼 우엉도 이렇게 비지 않고 이렇게 매끈한 게, 이런 게 좋은 거예요.
아, 예.
네.
그다음에
어.
마는, 예.
마는요, 일단 어, 통으로 된 게 좋아요.
마.
잘라지지 않고.
통짜, 아.
왜냐하면 이제 잘라지면 요 단면에 이제 요 부분에서 그 영양소들이 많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통으로 된 게 일단 좋고요.
아, 그래요. 예.
그다음에 여기 상처가 없는 거. 그리고 무르지 않고 일단 들어봤을 때
음.
음.
네.
묵직한 거.
음.
그래야 이게 이제 갓 뽑은, 네, 그런 거거든요.
어.
그리고 마는 반 잘라서 제가.
어. 예.
잘라볼까요?
아, 자를 때는 힘 좋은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.
그쵸?
그래서 제가 비벼볼게요.
아, 그냥 부러뜨려 드릴 텐데.
그쵸.
예.
지금 보시면
오, 오, 끈끈한 게 나오네요.
어.
오, 이거, 이거, 이거.
여기.
우와.
보이시죠, 이거, 이거.
보이시죠? 네,
끈적끈적, 이거.
네.
요, 요 성분이 좋아서
어.
네.
위에도 좋고 뭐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잖아요. 요 부분 때문에 또 마를 드시는 거죠.
아. 그러니까요. 예. 근데 이제 이런 성분들을 잘 이제 보호를 하려면은 우리가 손질된 것보다는 그냥 통짜로 사는 게
네.
네.